소중하고 아름다운 추억의 앨범. 누구나 하나쯤은 가슴속에 간직하고 살지. 고려대학교 졸업생들에겐 크림슨의 붉은 정열이 넘쳐났던 그 시절을 영원히 생생하게 기억할 거야. 이 영상을 맞이하고 있는 우리 모두. 팔십 년대의 마지막과 구십 년대의 새로운 시작을 이어가는 우리 팔구학번은 평균적으로 칠십 년대생이 가장 많았던 세대였어. 기존 선배들과는 조금 다른 새로운 면모를 많이 가지고 있었던 것 같아. 그때 그 시대의 아픔에 대해 적극적으로 동참하면서도 새로운 문화를 기꺼이 받아들였던 우리 팔구. 그때 그 시절 우리는 무엇을 하였으며 지금 이 순간 우리는 어디에 서 있는지 같이 떠나볼까? 녹지 캠퍼스의 노천극장이 준공되면서 우리는 처음으로 노천극장에서 입학하는 학번이 됐었지. 노천극장이 어디에 있는지도 몰라서 물어물어서 겨우 올라갔고, 그렇게 힘들게 올라간 입학식이 이미 다 끝났다는 소리에 한숨을 크게 쉬었던 동기들도 많았었대. 그렇게 시작된 팔십구 년의 봄. 팔십구 년의 봄은 우리에게 어떤 색깔로 기억되고 있을까? 기본적으로 민주화 투쟁은 우리의 과제였고, 거기에 고대 역사상 최초의 학원 민주화 투쟁이 벌어져서 우리 팔구는 입학하자마자 휴업이라는 쓰라린 경험을 했었지. 대학 가면 느낄 수 있다던 낭만은 먼 나라 이야기처럼 느껴졌던 우리들의 천구백팔십구 년. 한 달가량의 휴업은 우리 팔구에겐 엄청나게 정신적 혼란으로 다가왔었던 것 같아. 특히 지방에서 올라온 동기들은 짐을 싸고 고향으로 내려가거나 어디선가 숙식을 해결해야 하는 상황이 되자 학교 생활에 대한 불만과 불안감이 많이 가중되어 안타깝기 그지없었지. 학교는 언제 다시 나갈 수 있는지, 수업은 언제 다시 시작되는지 하루하루 불안한 마음으로 그렇게 일 학기를 보내야만 했던 우리 팔구들. 다양한 대학 문화에 호기심이 많았던 친구들은 학회나 동아리에도 참 적극적으로 참여했었지. 그땐 많이 투박했지만 인생에 대한 진지한 고민들이 많았던 시절이었고, 그런 것들이 가끔 눈물나게 그리울 때도 있었어. 사발식.
사일팔 마라톤, 엠티, 호상비문, 다람쥐길, 대동제, 입실 렌티, 농활, 고연전, 오작교 라면, 커피숍 인플, 땅통, 고모지, 모가나무골, 갤러그, 애기능동산, 호연학사. 수많은 추억과 아픔이 우리 모두에게 오롯이 남아있는 소중한 추억이지만 팔구학번 일 학년으로서 느낄 수 있었던 가장 즐겁고 신났던 추억의 선물은 아무래도 팔십구 년도 고연전의 승리겠지? 팔십구 년도 정기 고연전은 우리 팔구에게 정말 잊을 수 없는 큰 추억의 선물 보따리였어. 첫째 날 일 승 이 패를 딛고 둘째 날 럭비가 칠 년 만에 승리하고 축구는 오 대 이라는 큰 스코어 차이로 대승을 거두면서 잠실벌은 그야말로 흥분과 환희, 기쁨의 도가니가 되었었지. 그 이후로 우리 팔구는 승리를 불러오는 상징이 되었고 실제 우리가 재학했던 당시에는 지겨울 정도로 거의 매번 이겼던 기억밖에 없는 것 같아. 그렇게 파란만장했던 우리의 천구백팔십구 년. 일 년이 지나가고 교정의 푸르름은 어느새 하얀 눈으로 아름답게 뒤덮고 있었지. 삼십 년이 지나 입학 삼십 주년 기념 모교 방문 축제를 준비하기 위해 하나둘 모인 우리 팔구 동기들은 못다한 우정과 즐거움을 같이 나누기 위해 앞으로 더욱 따뜻한 동기애로 서로 사랑하며 아끼며 더 멋진 인생을 힘차게 살아가기 위해 지금 이 순간도 밝은 웃음 잃지 말고 서로를 격려하며 재밌게 살아들 가자.
이십육!
우리 팔구 동기들 하나같이 다들 참 멋진 동기들이지? 추억의 천구백팔십구 년을 생각하며 리멤버 천구백팔십구, 앞으로의 멋진 인생을 그려가며 Forever 고대 팔구. 우리 함께 가슴속 깊이 따뜻하게 외쳐볼까? 고대 팔구 사랑해 라고.